Easy as pie, lemon, apple, or cherry. Loving you is so very sweet, sweet, sweet. How
여섯 번째 홍유라의 비밀노트 시간입니다. 오늘 다루고자 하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건강보험에 가입해서 보험료를 내면 모든 의료비는 보험회사가 다 커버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과연 그럴까요? 지난 방송에서 잠시 언급한 메디칼의 경우는 카운티 오피스가 저소득층이나 일정 요건의 거주민에게 제공하는 정부의 의료 혜택이기 때문에 보험료나 본인 부담 의료비가 따로 없지만 누구나 그 혜택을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또한 갈 수 있는 의료기관도 상당히 제한적이에요. 그러나 오바마케어 건강보험에 가입한 경우는 보험료를 내는 동안 의료 상황이 생겨서 비용이 발생하면 가입자분과 보험회사가 전체 의료비를 미리 정해진 규정대로 함께 부담하셔야 하는 게 맞습니다. 아쉽지만 보험회사 혼자 다 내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보험회사하고 가입자분이 어떤 규정에 의해서 의료비를 함께 내게 될까요? Affordable Care Act 시행에 의해서 건강보험 플랜별 비교가 보다 쉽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대표적으로 Own Exchange의 경우 metal tier로 플랜을 구분합니다. Bronze, Silver, Gold, Platinum인데요. 플랜 이름만 듣고도 예상하시겠지만 Bronze 플랜은 보험료가 가장 저렴하고 병원 갔을 때 본인이 내야 하는 의료비 부담이 높습니다. 반대로 Platinum의 경우는 평소 높은 보험료를 내고 막상 병원 갈 때 본인이 내야 하는 의료비는 매우 낮죠. 이때 보험회사 말고 가입자 본인이 부담할 의료비를 copay, deductible, coinsurance, maximum out of pocket 이라는 단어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co라는 표현이 함께라는 뜻이죠. 본인 부담 의료비 중에 copay는 보통 금액으로 정해진 액수를 말합니다. 주로 닥터를 만나거나 각종 검사, 응급실 방문, 처방약 등의 copay를 내게 됩니다. 그 다음 deductible은 co라는 말이 붙지 않죠? 예전에 지하수를 끌어올릴 때 펌프에 한두 바가지 먼저 물을 부어야 했다는데요. 이 deductible을 마중물에 비유해서 배운 기억이 납니다. 보험회사가 함께 내주지 않고 본인이 먼저 책임지도록 하는 의료비 액수를 말하죠. 이 deductible 금액을 다 내고 나서 그 후에도 본인이 내야 하는 의료비가 있으면 co-insurance라고 하는 퍼센테이지로 의료비를 내게 됩니다. Bronze는 사십 퍼센트, Platinum은 십 퍼센트로 정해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본인 부담 의료비를 전부 합해서 그해 본인이 부담할 수 있는 의료비 최대 한도액을 Annual Maximum Out of Pocket이라고 하는데요. 그 해에 이 금액을 상회하는 의료비가 있다면 그 금액은 보험회사가 무제한적으로 커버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구독, 좋아요, 댓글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자주 방문하시는 포털 사이트나 에스엔에스에도 유용한 정보로 제 유튜브를 추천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될 것 같아요. 홍유라의 비밀노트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